외가로 10대 할머니. 할머니가 먼저 적어주시네요. 죄송합니다. 자, 맞으면 맞다. 이 구슬이 할머니 겁니까? 예, 이 제자가 잘못 봐서 죄송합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말문 주고, 예. 그래, 내 건데 지금 누구 거라 카노. 죄송합니다. 한번 살려주세요. 예. 용두살 기름 찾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내가 먼저 할래요.
예, 할머니 뭐가?
새끼가 나를 이렇게 못 찾았단 말이에요.
네, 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못 찾아서 이렇게 돌고 돌아서 왔어.
99.
내 새끼가.
네.
불쌍한 내 새끼요. 서름도 많고 억울함도 많은 내 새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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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눈물로 세월 다 보내고 허송세월 다 하고 왔어.
네. 네. 살려주십시오. 이제 도와주시고.
이제는 내가 살려주지.
네.
내가 살려주지 내 새끼.
용두산에서 빌고 빌고 빌어서 할머니 원력 실력 갖고 왔는데
그러저라.
이 할머니를 몰라줘갖고 뺑글뺑글 돌고.
어느 누가 나 찾아준 사람이 하나도 없어.
네.
나를 알아봐준 사람이 없었어.
처음부터 할머니를 알아봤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무도 못 알아봅디다.
예. 이 원력 실력 풀고자 왔는데 할머니.
내가 이 온 한을 풀라고 왔는데 내 새끼 손길 잡고 지원도 풀고 내원도 풀고 풀자 풀자 하고 왔는데, 아이고 불쌍한 놈.
그렇죠 할머니. 예 할머니. 맞습니다 할머니. 예.
아이고 미련하고 멍청하니까 그러고 당하고 살지.
예. 아닙니다 할머니.
이제는 내가 그렇게 안 만들라.
예. 할머니 감사합니다. 요 구슬 할머니 거였네.
내 거이라.
예.
내 거.
맞습니다.
내가 영궁에 오면은 구슬도 줬어라.
예. 그렇죠.
근데 구슬 내가 좋은 거 지가 받았는데 누가 준 건지 몰라.
예. 예.
누가 준 건지도 모르고 받기는 받았어. 나 영궁에서 할머니가 구슬 줬을게 받았는데 이게 뭔 구슬일까? 뭔 구슬일까? 그러고만 있어. 찾을래 생각도 안 해.
제가 안 그래도 구슬이 사고 싶어서 샀는데 할머니 거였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내가 내 새끼한테 줬지.
이제는 할머니 그 구슬 보면서 할머니 생각하면서 이제 같이 갈 겁니다. 할머니. 도와주고 살려주십시오.
이제 이게 내 표적이요.
예, 맞습니다.
이게 내 표적이요.
신복이 뭐 필요하고 뭐가 뭐 필요합니까?
다 필요 없어.
예.
할머니 표식 하나만 딱 들고 있으면 그걸로 끝인데.
그러지라. 다 끝나.
예.
다 끝나.
할머니 여기 오늘 찾은 주장부터 해갖고 요거 제대로 찾은 거 맞습니까? 부족하면 말씀해 주세요.
아직 들어오실 분이 몇 분 더 계시라.
그렇죠. 그거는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또 들어오십니다. 시와 때가 되면. 할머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해보십시오.
내 새끼 가서 이제 전보해야 할 것인데.
예. 그거 이제 하나하나 가르쳐 드릴게. 할머니가 주시는 거 푸는 방법 이런 거 하나하나 가르쳐 드릴게.
그래야 지 밥 먹고 살지.
그렇죠.
그게 지 밥줄인데. 나는 내 새끼하고 풀어라 했어. 풀어야 했어.
예. 이제 평생 이제 풀고 살아야죠.
풀어야 했어.
지금까지 못 푼 거 도와주십시오.
지도 풀고 나도 풀어야 했어.
예. 요 아들들도 <coughs> 잘 좀 돌봐주세요.
우리 새끼들 걱정하지 마시오.
착하게 컸잖아.
걱정하지 마시오. 얼마나 지랑 나랑 다니면서 풀었는데 이놈은 내가 지 끌고 다녀도 몰라.
예. 예.
다녔는데도 같이 다녔는데도 몰라. 그렇게 내가 지 새끼들하고 같이 빌었어.
예.
살려달라고. 지 새끼들 바르게 커가달라고.
예. 예. 바르게 컸잖아요.
바르게 지켜달라고.
바르게 컸잖아.
응, 바르게 컸지.
그게 다 할머니 덕분 아닙니까?
그렇지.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 보이지 않은 데서 지켜줘서 우리 새끼들이 이렇게 바르게 컸어라.
누군지 모르겠지만 몰라도 감사합니다 마음으로 살았잖아.
예. 예. 그렇게 하고 살았지.
그러면 됐지 뭐. 얼마나 천심입니까 그게. 내 잘났다가 아니고 누군지는 몰라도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하는 게 할머니는 다 듣고 있거든. 다 한 게 못 찾았다 뿐이지.
음.
그래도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덕분이다 라고 하는 게 그게 천심이잖아.
그렇지.
예.
그래도 안 보인 데서 받들어주니까 지켜주니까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러고 살았어.
예.
내가 그래서 내 새끼가 더 이쁘고 더 애틋하고 더 안타깝고
예, 그렇죠. 그렇죠.
내가 그랬어.
예.
불쌍하고 불쌍하요. 내가 어릴 때부터 내 새끼 닭 집었어.
예.
그런데도 몰라. 지 애미도 몰라.
그렇죠. 그렇죠.
아무도 몰라. 내가 그렇게도 어릴 때도 흔적 주고 끈적 주고 아프게 때려 눕히고 해도 소용없어.
예. 예.
그래도 모르니 어떡해.
살려주세요. 할머니 하나 딱 찾아갖고 맥딱 잡아가 오늘 일 다 끝났네. 이 할머니 못 찾았으면은 못 잡아요. 할머니 풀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푸세요. 오늘 이 자리에서.
나 더 놀고 싶어.
예? 놀아보십시오. 들려드릴까요?
내가 놀라. 내가 놀아.
예?
내가 풀래.
자, 할머니 놀아보십시오. 자.